와, 레전드다.
어, 윤호 형 군대 가나?
김우림 군입니다. 김우림 군입니다. 김우림 군입니다.
와, 레전드다.
진짜? 어, 윤호 형 군대 가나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 가나? 네? 야, 안 돼.
잘했어, 잘했어.
우와. 와.
자, 장르가 술렁이는데요.
우림이도 놀랐어 지금.
고등래퍼 사 최종 삼 위를 하셨습니다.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창모 형 말대로 좋은 음악을 위해서 달려왔고요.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더 멋있는 음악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멋있다!
감사합니다.
우리만 수고했어!
고생했어요.
와, 대박이다. 어, 먼저 우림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쇼미더머니 세븐 때도 함께 했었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제 함께 했는데 뭔가 세상에서 이제 너와 함께 다시 만나서 뭔가 무대와 음악을 만들라고 그 신호를 보내준 것 같거든. 그러니까 앞으로도 달려나갑시다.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 어.
네.
아, 수고했다, 우리마 진짜. 고생했.